Actually, 사실 the term 용어 그 keystone species 핵심 종이라는 그 용어는 동사 was first used 최초로 사용되었습니다. By 누구에 의해? be 피피니까 수동이지. 닥터 로버트 페인이란 박사에 의해서 쓰였대. 이 반점은 동격의 반점이라고 해. 앞에 설명에 대한 부연 설명인 거지. 이 사람 누구냐면 zoology 동물학 professor 교수래. In 천구백육십구 년에 he 그는 examine 연구하다. 뭐를 연구했냐면 food chain 먹이 사슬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On 뭐에 대한 먹이 사슬? 어, 타투시 Island 타투시 박사 아, 섬에 있는 그 먹이 사슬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In the U S 미국에 있는 이 여기 어디냐면 State of Washington 미국 워싱턴주에 있는 타투시 섬. 신기하네. He 그는 observe 관찰하다. 이 사람 뭘 관찰했냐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관찰한 거야. That 어, diversity 다양성이 decreased v, 감소하다. During period 기간 동안 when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고 앞에 period 기간이라는 시간이니까 관계부사 when으로 잘 받았지. 관계부사는 뒤에 완전한 절와 그 시기 어떤 시기야? The number of predator 포식자의 개체수가 줄어드니까 포식자 뭔가 늑대랑 토끼가 있어. 그럼 늑대가 토끼 잡아먹잖아. 그럼 늑대 없으면 되게 좋겠네? 그치? 토끼 안 죽으니까. 근데 안 좋다는 거지. 왜? 늑대가 없어져 버리니까 포식자잖아. 없어지니까 토끼의 다양성도 없어졌다는 거야. 안 좋은 거지. 차라리 먹고 먹히는 그런 관계일지라도 있는 게 낫다는 거지. 그 다음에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연결사 네모하고 다시 말해서 when fewer 더 적은 수의 포식자가 hunted in the system 그 시스템에서 사냥을 할 때 hunt 사냥하다. There were uh, fewer 더 적은 수의 other living things 다른 이제 생물들이 living things 다른 생물들이 존재합니다. Other은 뒤에 복수명사 받아. 그래서 thing에 s 붙었지. In the ecosystem 생태계에서 내에서 더 적은 수의 생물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또한 Did he 그가 focus 그분들이 그분은 초점을 맞추신 거냐? One particular species 어떤 특정 종에 초점을 맞추신 건가요?
Yes, 네. He, 그는 saw, 봤습니다. That 부터 문장 끝까지를. 뭐를 봤냐면 the purple, 보라, 자주색 sea star, 바다 불가사리들이 were very, 매우 important, 중요하다는 걸 발견했대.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접속사니까 뒤에 완전 줄 나오지. They, 그들이 hunt, 사냥하기 때문에요. 뭐를? Mussel, 홍합을. On Tatoosie Island에서 하면서 홍합을 잡아먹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When the sea star, 그 바다불가사리들이 were removed, 없어지면, 제거하다, 제거되면 the number of mussel, 홍합의 수는 엄청나게 증가했죠. The mussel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이 다음 문장까지. 문장 삽입이랑 이거 어차피 강영상 올리거든? 다시 보면 돼. 문장 삽입이랑 다음 문장은 서술형 대비. 첫 번째 보면은 the mussel, 그 홍합은 took over, 장악하다. 홍합이 뭘 장악했냐면 the area, 그 지역을 장악했고 and 그리고 left little, 거의 뭐뭐 않다 little. 이게 동사 두 번째지. 거의 남기지 않았습니다. room, 공간을. for, 뭐를 위한 공간? Other species, 다른 종을 위한 공간을 거의 남기지 않았죠. 그 다음에 when the sea star, 바다 불가사리들이 were present, 나타나자. However, 네모하고 그러나 the ecosystem, 생태계가 어떤 생태계냐면 where부터 they lived, 그러니까 앞에 꾸며주지. 그들이 살고 있는 생태계가 remain properly, 적절히. Remain은 이형식 동사야. 그러니까 뒤에 형용사 잘 왔지. balanced. 균형을 잡다. Properly, 적절하게. 균형을 잡게 되었죠. 많은 종이 could live well together. 잘 살 수 있었다, 함께. This is why, 이것이 이 why 자리에 because가 오면 안 돼. 왜냐면 because는 뒤에 원인이 오고 why는 뒤에 결과가 오기 때문에 아무거나 쓰면 안 된다. 그럼 why 왔으니까 뒤에 결과 뭔지 볼게. 이것이 why, 이유입니다. He, 그가 called purple sea. A를 called call A B, A를 B라고 부르다.
자주색 그 종을 불가사리를 keystone species 핵심종이라고 부르게 된 이유입니다. So 그러니까 a keystone animal 핵심종 동물이 eat 먹는다는 건가요? 다른 동물들을 right 맞나요? Yes, 네, but 그러나 not always 항상 그런 건 아니다. 이런 거 부분 부정이라 그러지. 항상 뭐뭐인 건 아닌. Not just A but also B. Not only A but also B랑 똑같아. 나 A뿐만 아니라 B도. Not just meat eating 육식 animal 동물뿐만 아니라 plant eating 채식 animal 동물들도 can be keystone species 핵심종이 될 수 있대. 뭐 먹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거지. Elephant 코끼리는 for instance 예를 들면 네모하고 play role in 뭐뭐의 역할을 하다. 코끼리는 this 이러한 역할을 이 역할을 합니다. In the Serengeti, Serengeti Plain 초원에서 탄자니아에 있는 Elephant 코끼리들은 eat 먹습니다. Small tree 작은 나무를 먹습니다. On the plain 초원에서 because 왜냐하면 they are able to 그들은 knock over 쓰러뜨리다. The tree 나무를 쓰러뜨릴 수 있고 and 이게 동사 원형 일 번, 동사 원형 이 번. Pull out 뽑다. The root 뿌리를 뽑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elephant는 prevent A from ing A가 ing 하는 걸 막다. 즉 나무들이 growing big 크게 자라서 and 그리고 growing이 일 번 and 세모치고 taking 이 번 take over 장악하다. The area 그 지역을 장악하는 것을 막습니다.